요요요요요. 필살기. 도. 버섯머리 아다. 이건 요거로 갈래요. 도에 갔어요. 하세요.
네.
개. 뭐 하려고요? 그 머리 지금 하고 있는데 머리 못 가줄까요?
아니요.
요요요요. 어이? 도대요. 이 차 먹어버려야죠, 그러면. 차 먹었대요.
괜찮아요. 한 개짜리니까.
음, 맞아요. 한 개짜리 맞아요. 어, 윷이래요, 윷. 윷을 요거 올라갔대요. 뭐 하세요? 지금 아빠 차례인데요.
육.
아빠 차례래요.
먼저 했으니까 전 유시예요.
걸. 걸 올라갔어요. 하세요. 걸. 어이?
깔아서 잡아먹어요.
또 걸. 어, 차 먹어야죠. 벌써 차 먹었대요.
아, 진짜 짜증나네요.
아싸. 이번엔 내가 중요하네. 맨날 불리하게 갔었는데. 도 한 칸 올라갔대요.
아, 진짜 짜증나. 그래도 여기 않네.
뭘 짜증나요? 그냥 공정하게 하는 건데요. 맞아요, 아니에요?
맞아요. <laughs>
공정하게 할 때 짱날 게 없어요. 개. 근데 공정하게 할 때 짱날 게 있어요. 도, 개. 도.
숨어버렸네.
아, 도망가야 되는데. 겁난다. 용? 걸.
합쳐요?
도개걸 합친대요. 개.
두 개,
네, 자음으로 오는 거네요. 네, 열심히 도망갈게요. 걸. 도개걸.
두 개.
못 잡겠는데요. 이거 도망간 것 같은데요. 유후후. 걸.
도망가는 거 아니에요.
도개걸. 개.
여기 있으려고.
어? 니가 더 빠르겠는데요. 어이? 걸. 도개걸.
두 개가.
어, 비슷한데요, 속도가. 윷. 윷이에요. 일단 윷 놔둬 주세요. 자, 윷 나왔었고, 개. 도개.
개니까 지나갔네요.
백도. 아싸.
여기로.
글로 왜 가노? 일로 가서야지.
일로 가는 게 더 좋아요. 왜냐면 신비가 여기에 올 수도 있거든요.
응. 아, 그래서.
네, 싸움을 결판해야 돼요.
음, 알았어요. 네 편한 대로 하면 되죠. 맞아요. 땅에 들어갔어요. 세 개. 걸. 응, 깜짝이야. 부딪힐 뻔했잖아요.
싸이 아니에요.
니 걸. 걸 하세요, 걸. 걸 어떻게 할 거야?
도개걸.
나 저기 놔둬주세요. 두 개 들어갔어요. 아, 걸로 들어갔어. 똑바로 세워줘야지. 왜 눕혔나요?
<laughs> 알겠어요. 차례부터 똑바로 세워줄게.
용용용용용. 호이? 개. 도, 개.
우리 둘이 결판을 내자!
개. 개판 내 건데요. 어이? 어이?
<laughs>
에, 어이? 어, 뭐다? 뭐 하나 올릴 거예요. 주세요. 얘 내 알 차이인데, 어, 니도 뭐 나왔네. 와, 아깝다, 맞지? 니 알 차이 뭔데? 어이? 어, 걸이 돼요. 걸.
좁아진다, 좁아진다.
또 걸이다. 걸 하세요.
음, 랄랄.
야, 이 판 아빠 이기는데, 쉽게. 이거 들어갔어요. 이거 다 하고요. 끝나기 직전이래요. 야, 어디 가요? 끝났는데. 안 끝났는데 갈 거예요?
네, 먹으러 갈 거예요.
알았어요. 먹으러 가지요.